기로로하비TV 기로로입니다. 오랜만이네요. 어, 그건 한 달 좀 넘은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동안 코로나도 있고 그 다음에 저도 좀 많이 좀 아팠다가 간만에 다시 찍게 됐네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로보트 태권브이 오프로에서 나온 거죠. 애니버전 태권브이, 초합금 태권브이랑 데카맨, 우주기사 데카맨이죠. 이것도 오프로에서 나온 건데 요번에 어린이날 기념해가지고 두 개 해가지고 십일만 칠천 원인가? 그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길래 제가 바로 구매를 해서 어, 어제 택배가 와서 오늘 지금 이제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두 개가 있는데 우선은 태권브이부터 해볼게요. 태권브이부터 개봉을 해볼게요. 보면은 비닐로 다 포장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다 뜯어내고 보면은 이렇게 나오고, 보시면은 앞에는 뭐 그냥 하얗게 로보트 태권브이 써있고 양각으로 살짝 이제 태권브이 그림 그려져 있고요. 밑에 옆에도 뭐 태권브이 써있고 그다지 별로 다르질 않아요. 앞에는. 뒤에는 이제 태권브이 이제 모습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차라리 앞에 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드네요. 그리고 위아래로 이렇게 네 군데 테이프가 붙여져 있고요. 음, 뜯었습니다. 그리고 어, 안 빠지네. 예. 아, 오, 단촐하네요. 태권브이 하나 들어있고 주먹이 하나, 둘, 셋, 네 개. 딱 끝인데요. 한번 열어볼게요. 설명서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좀 실망인데 너무 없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 좀 드네요. 그리고 블러스터는 테이핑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그냥 꺼내면 되고, 그 다음에 태권브이는 비닐이 이렇게 아예 그냥 들어져 있네요. 그리고 어, 발목에도 이렇게 관절 따로 돼 있나 본데, 아, 그냥 이렇게 뺄 수 있구나. 뒤로 이렇게 뺄 수가 있네요. 뺐고 태권브이 딱 됐고, 그 다음에 주먹이 보시면은 이렇게 편손이 두 개가 들어가 있고, 이렇게요. 편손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손날손이죠. 이거 손날치기 할 때 그 손날손이고, 그 다음에 이제 벌린 손 두 개가 이렇게 따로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뭐 태권브이는 이제 애니메이션 그 칼라 색깔이죠. 애니메이션 버전으로 들어가 있는데, 아이고, 발목이 좀 뻑뻑하긴 하네요. 이게 먼저 번에 그 제가 구매를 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메탈릭 버전에 구만 구천 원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원래 한 십이만 원 몇천 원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요번에 두 개 이제 데카맨이랑 하면서 십일만 칠천 원이니까 엄청 한 오십 퍼센트 이상 할인이 된 거예요, 가격이더라고요. 그래서 아싸 하고 질렀는데, 나름 지금 보니까 뭐, 음, 약간의 뭐 데미지라든가 이런 게 보이긴 해요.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지저분한 부분이 보이고 좀 관리가 제대로 안 된 것 같은 그런 부분이 조금 있는데, 목 부분 뒤쪽에도 좀 그렇고요. 어깨 부분이 뭐 이런 거 이제 시간 날 때 닦아내면 될 것 같고요. 가동을 본다면은 목은 이렇게까지 내려가고요. 올라가는 거는 이제 없어요. 이게 다 올라간 거예요. 그리고 목도 이제 고정인가 봐요. 잘 안 움직이네. 아, 목이 움직이긴 하는데 엄청 뻑뻑하네요. 그렇고 이제 뭐 위아래로 올리는 거는 당연히 잘 되고요. 그 다음에 팔도 거의 대부분 잘 움직이고, 팔 관절은 이제 구십 도까지 이렇게 구십 도까지 이제 꺾이고요. 그리고 다리는 볼까요? 어, 한 백육십 도? 그 정도까지 벌어지네요. 그리고 이제 항상 하는 제가 좋아하는 자세, 아이고, 이렇게 해서 이제 차기 직전에 이 자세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이제 가동이 되고요. 그리고 뭐 특별히 이제 뭐 가슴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 있고, 허리는 없어요. 허리는 이게 그냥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돌아가네요. 이렇게 삼백육십 도 회전까지도 되고. 근데 뭐 그다지 허리까지 조금 움직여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조금 드네요. 먼저 노메이크 슈퍼 태권브이에 비하면은 관절이 조금 음, 가동률이 좀 많이 떨어져요. 워낙에 구조도 그렇고 이제 뭐 태권브이 구조가 그렇게 뭐 이 정도면은 상당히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래도 그렇고요. 요거는 요대로 한번 그냥 그대로 놔보고요. 여기다 놓을게요. 따로 놔볼게요. 그리고 이제 테카맨 요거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뭐 같은 포장 방법을 썼네요. 오프로에서.
뭐 크게 저는 뭐 박스라든가 이런 걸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라, 얘는 좀 특이하게 옆에서 그냥 뜯을 수 있게 돼 있는데, 얘네는, 얘는 이제 보시면은 미개봉이라도 이렇게 테이핑이 안 돼 있고요. 어, Space, The Space Knight 테카맨 이렇게 써 있네요. 그냥 그냥 한번 열어볼게요. 아, 근데 또 박스 찢어 먹었어. 예, 데카맨은 이렇게 설명서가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루즈도 꽤 많은데 대신에 여기 안에 보면 이렇게 또 테이핑이 돼 있네요. 얘는 보통 아까는 안 돼 있는데 태권브이는 얘는 돼 있고, 그리고 이왕이면은 데카맨 요 설명서를 한글로 넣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들어요. 보시면은 테카맨 이렇게 돼 있고요. 포장 방식은 아까 태권브이랑 똑같네요. 보다시피 이렇게 돼 있고요. 가동은 확실히 뭐라고 해야 되나, 이게 좀, 좀 붕 떠 보인다고 해야 되나요? 좀 그런 느낌이 좀 있는데, 확실히 태권브이보다는 합금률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무게면에서 태권브이가 더 무거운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키 같은 경우에도 한번 비교해 볼까요? 태권브이랑. 태권브이가 살짝 크네요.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일 점 오, 이 센티미터 정도 더 큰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얘는 관절이 좀 특이하게 좀 많이 돼 있네요. 이렇게도 돼 있고, 발목도 되고, 발도 이렇게 꺾이고, 그리고 뒤에 응? 이게 저기 뭐죠? 체인이라고 그러나? 이거 날, 날이라고 그래야 되나? 톱날이 달려 있고요, 발목에. 그리고 이게, 아, 무릎이 잘, 아, 불안불안해요. 이게 펴지는 건지 안 펴지는 건지 좀 뻑뻑한 감이 좀 있고요. 그리고 팔도 움직이는 게 아무래도 어깨 부분 이런 부분 때문에 좀 많이 불편하긴 하네요. 지금 보니까 이렇게 잘 태권브이랑 거의 비슷하게 꺾이는 것 같긴 한데 태권브이보다는 좀, 어, 뭐야, <laughs> 부러졌어. 야, 뭐야 이거 불량 아니야? 그냥 제꼈는데 그냥 부러져 버리네. 야, 씨, 이거 불량이네. 이렇고요. 어, 실망이 큰데? 오 프로에서? 오 프로를 잔뜩 기대했는데. <laughs> 그렇죠. 그냥 부러졌어. <laughs> 야, 나 이런 황당한 점이. 그렇고요. 그 다음에 데카 블레이드죠. 데카맨 블레이드 이렇게 해갖고 고정해서 이렇게 딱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걸로 이제 적들을 많이 저기 했던 기억이 나고요. 그 다음에 손이 몇 개 있냐? 손이 얘는 좀 많네요. 태권브이보다. 이 벌린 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뭐 이제 데카블레이드를 들을 수 있는 뭐 그런 손인가 봐요. 그렇고 채찍을 들을 수 있는 손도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아이고, 여기 밑에 들어가는 건가 봐요. 음, 맞네. 여기 들어가는 건데 하도 오래되니까 저도 이거 본지가 국민학교 때 보고 중학교 때까지 보고 안 본 것 같은데 삼십 년 다 돼가는 거야. 응? 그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여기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장착이 돼 있는 그런 건데 참 관절이 왜 이렇게 만들었죠? 이게 웬만하면 부러지지 않을 것 같았는데 허망하게 부러지는데, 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요? <laughs> 어, 황당해. 어쨌든 좀 상태가 좀 별로인 그러네요. 좀 보시면은 설명서도 설명서 잘 보일라나요? 보이면은 여기 주먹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총 여덟 종이고요. 주먹이 데카블레이드는 이렇게 끼는 거고, 어, 그 다음에 요거는 잘 이름을 모르겠어요. 저도 하도 오래돼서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 뭐 리뷰하다가 갑자기 부러져 버리니까 이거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네요. <laughs> 이씨, 이거 반품해갖고 반, 반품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얘는. <laughs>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허망한 <laughs> 리뷰가 될 줄 몰랐는데요. 야, 이씨, 이렇게 부러져 버리면 나는 어떻게 하라고. 어린이날 선물로 제가 저에게 선물한 건데 참 황당한 일을 겪네요, 오늘. 리뷰하면서 이런 적은 처음이라. 예? 다음에 이게 에이에스가 되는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교환이 될지 모르겠지만, 교환이 된다면은 다시 한번 리뷰를 할 수 있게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로로였습니다.